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에, 근래 들어서 선호하는 남성상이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에, 전통적으로 보면 뭐 과거에 남자다움, 호방하고 뭐 근육질이고 뭐 강인하고 뭐 이런 게 인식됐는데, 요사이는 남성다움도 부드러움과 아름다움으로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상적인 남자의 모델이 점점 꽃미남 추세로 더욱 더 간다는 거죠. 에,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는 뭐 아이돌들 보면은 전부 다 피부 뽀얗고, <laughs> 그죠? 곱상하고 긴 가발 씌워놓으면 꼭 여자 같고, <laughs> 예, 그런 아이들이 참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남자의 외적인 용모뿐만 아니라 내면마저도 부드럽고 약해지지 않을까 걱정돼요. 최근에 군부대 지휘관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병들이 잘못해서 얼차려를 주면은 눈물을 뚝뚝 흘리는, 예, 그런 사병이 많다는 거예요. 어쨌든 뭐 남자도 부드러울 필요는 있겠죠. 그러나 속마저도 약해져서는 안 되겠죠. 외유내강으로 겉은 부드럽지만 속은 강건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참 부드러워집니다. 그죠? 성격에, 성경에서 이런 인격과 성품의 부드러움을 우리는 온유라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유한 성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온유인 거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루어야 될 성품인 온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유가 뭐냐? 온유란 말의 한자어로 뭐 굳이 표현을 하자면은 따뜻할 온자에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성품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을 얘기하죠. 그런데 이게 뭐 원래 한자도 아니고 헬라어로는 뭐라 하면은 프라우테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의 원적 배경을 살펴보면 이런 거예요. 그 야생마가 뭐 들판을 에, 뛰어다닐 때는 정말 길들여져 있지 않죠. 그런데 그런 야생마의 야성이 죽고 사람에게 복종하고 길들여진 말의 상태, 이게 온유예요. 예, 브라우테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온유란 말의 원래 예, 그 헬라어의 원래 의미는 야생마처럼 거칠고 난폭한 성품이었는데 주 안에서 길들여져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으로 변화된 상태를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 인간은 자유인, 자유인으로 살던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 어느 집 노예로 끌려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왜 노예인가 하고 처지를 비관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주인에게 거칠게 대들고 반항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 자기의 처지를 받아들이게 되고 주인의 권위에 복종하게 되면서 그 사람의 성품도 부드럽고 따뜻하게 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유라고 번역하는 어, 그 단어는 원래 자유인에서 제멋대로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 그 성품이 변화된 모습인 겁니다. 철저하게 자기 생각, 자기 뜻을 하나님 앞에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고집부리고 차갑게 대하던 태도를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한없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께 따뜻한 모습으로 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온유는 여러분 온순하고는 같지 않아요. 온순은 언제나 부드럽고 언제나 순하고 언제나 순종적인 사람인 겁니다. 그러나 온유는 다릅니다. 때에 따라서 따뜻하고 부드럽기도 하지만 또한 때에 따라서 차갑고 강인할 때가 있는 겁니다. 개도 여러분 보면 족보 있는 개가 있고 그렇지 못한 개가 있습니다. 훈련받은 개가 있고 막 키워진 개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진돗개, 여러분 족보 있는 개죠. 훈련받은 개 하면은 예, 이 진돗개가 훈련받았다면 이게 정말 달라요. 뭐 역사적으로도 그런 일화가 있죠. 그 임진왜란 때 한국 호랑이를 잡았는데 그 한국 개 두 마리를 같이 넣었대요. 왜 넣느냐? 도시락으로 까먹으라고 호랑이가. 근데 일본에 가서 뚜껑을 열었더니 호랑이가 죽었더라는 거예요. 예, 이 개가 뭐냐? 예, 우리 한국의 명견이죠.
근데 여러분, 똥개라 불리는 잡종개도 있고 뭐 막 키운 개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진돗개가 상대가 아무리 강인해도 주인의 명령이라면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똥개는 <laughs> 일단 상대가 만나면 겁부터 지고 오잖아요. 아무리 주인이 덤비라 해도 꼬리 내려 도망칩니다. 이게 비유컨대 온유는 진돗개 같고 <laughs> 온수는 똥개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볼 때 온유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어떤 상황이나 부드럽고 따뜻함을 잃지 않지만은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면 세상 앞에서 한없이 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우상 앞에서는 결코 부드럽지 아니하고 차갑고 강인할 수 있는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성품에 온유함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에, 우리가 먼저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고집을 꺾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따뜻하고 부드러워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의 한복판에서 한없이 따뜻하고 부드러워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온유는 따뜻하고 부드럽지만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폴레옹이 인생의 마지막 시기에 늦었지만 귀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는 강력한 힘으로 프랑스를 제패하고 유럽 전역을 점령해 나갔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토는 다시 다 빼앗기고 부하들은 다 등을 돌리고 떠났고 쓸쓸하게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는 이렇게 수로했다고 합니다. 나는 오늘까지 나의 영토와 권세를 위해서 일했고 부하를 얻기 위해 싸웠는데 지금 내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나 예수는 영토도 없고 부하도 없이 십자가 위에서 힘없이 죽었는데 지금 그를 따르는 자가 왜 그렇게 많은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온유한 자가 마지막에 승리한다는 겁니다. 폭력과 완력은 잠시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최후에는 온유가 승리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여러분, 힘 있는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온유한 자가 결국 땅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더 구체적으로 온유의 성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온유는 하나님에 의해서 다듬어진 성품을 말합니다. 여러분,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을 보면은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렇게 말해요. 아, 모세의 온유함에 대해서 그렇게 칭찬을 하죠.
여러분, 모세가 뭐 실수라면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구스 여인을 아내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자 미리암과 형 아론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나아가 이 문제뿐만 아니라 모세의 지도력까지, 그 자체까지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지금 원망을 듣습니다. 이제 가까운 형제들에게까지 심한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저들에게 대해서 직접 대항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저들을 따뜻하게 대해주고 부드럽게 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손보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변화시키실 때까지 견디고 참습니다. 끝내 하나님께서 정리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젊은 시절의 모세는 달랐어요. 혈기가 불같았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이 절을 보면은 마음에 들지 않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땅에 묻어버립니다. 힘으로 적과 싸우고 대항합니다. 아마도 그 시절에 모세가 이런 일을 당했다면은 큰 싸움이 벌어졌겠죠. 모세가 그럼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셔서 사십 년 동안 갈고 다듬으신 거예요. 거기서 거칠고 광야 생활에서 철저히 변화된 겁니다. 혈기를 땅에 묻었습니다. 그 성질을 광야의 바람에 날려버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은 그릇으로 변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혈기가 살아서 괴롭지 않습니까? 아직도 그 잘난 성질 때문에 돌이켜 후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실 것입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성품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온유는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성품을 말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바로 자아가 건강해서 자기를 잘 다스리고 욕망을 조절하고 승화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말굽을 박은 말은 야생 당나귀보다 인간에게 더 큰 기여를 한다. 통제되지 않은 에너지는 위험하지만 통제된 에너지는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다스려진 핵 에너지는 전기를 생산해서 큰 공헌을 하지만 잘 다스려지지 않은 핵 에너지는 강력한 폭탄이 되어 인류를 파멸로 몰고 가죠. 마찬가지로 잘 다스려진 자아는 자기는 물론 모든 일을 유익하게 만들지만 다스려지지 않는 자아는 자신도 망하게 되고 모든 사람에게 큰 고통을 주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아는 건강하십니까? 잘 다스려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더욱더 잘 다스려지는 온유한 성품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온유는 다른 사람을 포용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영국 런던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가보면은 영국의 위인들이 많이 묻혀 있습니다. 우리나라 현충원처럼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곳에 영국 시민혁명을 이끌었던 크롬웰이라는 사람이 묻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처음에 매국노의 위선자라고 매도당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의 시신까지도 다시 형벌을 받을 정도로 가혹한 냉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토마스 칼라일이라는 사람이 그 크롬웰의 전기를 다시 쓰고 난 후에 크롬웰에 대한 평가가 싹 달라져요. 영국에서 존경할 만한 인물로 그 명예가 회복됩니다. 나아가 이백 년 만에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그의 시신이 안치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평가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색안경을 끼고 보면 늘 그 사람의 약점이 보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안경을 끼고 보면 그 사람의 장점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은 모두를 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모두를 그 품에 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비난하기보다는 넓은 품으로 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온유할 수 있을까? 아, 목사님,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온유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킬 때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죠. 우선 예수 그리스도를 본을 보이시고 그 다음 성령으로 주님 갈 수 있, 닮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온유하게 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같은 원리예요. 주님께 배워야 돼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온유함을 배워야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자기가 지켜보았던 그 주님의 온유한 모습, 한참 후에, 사도가 된 한참 후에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이렇게 묘사를 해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그렇습니다. 우선 예수님은 범죄하지 않으셨다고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시지 않으셨단 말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 않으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입에, 입에 거짓이 없으셨다 그 증언합니다. 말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거짓으로 곤경에 빠뜨리거나 비방하지 않거나 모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욕을 받으시되 욕하지 않고 고난 받으셨지만은 위협하지 않으셨고 십자가에서 아래 악의 무리의 공격을 끝까지 다 받아내셨다고 증언하는 겁니다. 악으로부터 공격받을 때 같은 방법으로 대항하지 않으셨고 변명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그들을 용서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온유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런 주님의 온유를 배워야 할 겁니다. 누구도 주님과 같을 수는 없겠죠. 아이고, 뭐 이거 뭐 도저히 흉내 낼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마음을 담고 계속해서 주님처럼 행하려고 애써야 할 겁니다. 또한 우리가 온유해지려면 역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성령의 열매로 돼 표현되어 있잖아요. 온유는 우리의 의지의 열매가 아닙니다. 우리가 의지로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온유는 우리의 땀의 열매도 아닙니다. 노력으로 이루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온유는 전적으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온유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자아를 지배하고 우리를 다스리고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만 이루어질 수 있는 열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열매를 이루시면 우리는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주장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마치 이런 거죠. 여러분, 어떤 김치 좋아하십니까? 김치 때로 겉절이 맛있죠. 아삭아삭하게 막 샐러드 같기도 하고, 저도 겉절이 좋아합니다만은 여러분, 근데 겉절이로 김치찌개 할 수 있습니까? <laughs> 못 하잖아요. 그 맛이, 김치찌개 맛이 안 우러나요. 그 김치찌개 감칠맛이 우러나려면 뭘로 해야 됩니까? 제대로 푹 익은 김치로 해야지 김치찌개 맛이 우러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충만은 이렇게 배추가 푹 절여지듯이 성령께서 우리를 감싸서 철저하게 성령께서 주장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걸 말해요. 배추가 김치의 맛깔스러운 감칠맛을 내듯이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사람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드러나는 성품이 바로 이 성령의 열매라는 거죠. 오늘 기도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새롭게 빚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배추처럼 숨이 죽고 성령께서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하시면 내가 변합니다. 내가 온전히 주님께 맡겨진 삶을 살게 되면 내 안에 온유한 성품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게 성령의 충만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농부가 열매를 기대하며 과실나무를 바라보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열매 맺기를 기대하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이 온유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온유의 열매가 맺히길 기대하시며 우리를 바라보실 것이에요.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님의 온유를 배워 풍성한 온유의 열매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오백삼 장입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뿐일세. 악을 선케 만들고 모든 소망 이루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곳곳마다 번민함은 사랑 없는 연고요. 측은하게 손을 펴고 사랑받기 원하네. 어떤 이는 고통과 근심 걱정 많으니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어떤 사람 우상 앞에 복을 빌고 있으며 어떤 사람 자연 앞에 사랑 요구하도다. 먼저 믿는 사람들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예수 사랑 가지고 예수 사랑 전하세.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기갈 중에 있는 영혼 사랑받기 원하며 아이들도 소리질러 사랑받기 원하네. 저들 소리 들을 때 가서 도와줍시다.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예수님 본받아 우리를 온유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더욱더 온유의 열매 맺는 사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거친 자아 가지고 온전히 주님께 다듬어지는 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더욱더 다른 사람을 포용할 줄 아는 온유의 마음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가 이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